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 아침입니다. 새로운 한 주 시작됐고요. 자, 오늘은 네, 프로토 승부식 백사십팔 회차 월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케이비엘 한 경기, 한국가스 창원엘지, 더블유케이비엘 한 경기, 신한은행 비엔케썸, 세리 한 경기, 에이씨몬차 우디네세, 이피엘 한 경기, 웨스트햄 울버햄튼 경기에서 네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어제 제가 오후에 올려드렸던 내용인데 아침 일찍 제가 올리다 보니까 적중이 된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도 멤버십 분들께 올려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올려드리고요. 자, 오늘 첫 번째 경기 한국가스 창원엘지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가 한국가스 창원엘지입니다. 한국가스 구 승 육 패 사 위까지 내려왔고요. 창원엘지가 오 승 구 패 팔 위까지 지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최근에 다섯 번의 대결에서 한국가스가 이 승 삼 패, 창원엘지도 마찬가지 이 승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가스가 연승 후에 조금 흐름을 좋은, 어, 연승을 하면서 상당히 좋은 흐름을 가졌지만 휴식기 이후에 좀 더 좀 폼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최근 두 경기에서는 서울 삼성에게도 칠십사 대 오십구로 패배했고 울산에게는 좋은 경기를 펼쳤지만 결국은 벽을 넘지 못하면서 팔십구 대 팔십오로 패하고 이 연패 빠졌습니다. 창원엘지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워낙 선수들 교체 폭이 많다 보니까 적응하는 데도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세 경기에서는 고양소노 그리고 원주 디비에게 승리하면서 조금씩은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서울 에스케이 그리고 울산 모비스에게도 대등한 경기를 보였기 때문에 어, 점차 점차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 하지만 오늘 경기 같은 경우 한국가스 홈경기, 뭐 최근에 한국가스가 강팀을 만나서 좀 고전했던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한국가스가 창원엘지 만나서 벨랑겔 선수, 니콜스 선수의 투톱, 그리고 박지훈 선수, 이대헌 선수가 조금 힘을 낸다면은 홈경기라면 좀 승리할 가능성이 있고, 창원엘지 같은 경우 마레이 선수가 복귀를 했습니다. 또 양준석 선수 나쁘지 않은 모습이지만 아직까지도 전체적으로 약간은 흐름이 맞지 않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에서는 한국가스가 승리할 가능성이 많다고 보여집니다. 홈승 예상해 보겠습니다. 언더버 같은 경우 이 경기가 백오십 점 오 정도 상당히 낮은 기준점이 주어질 것 같은데 그래도 최소한 두 팀이 칠십오 점 이상씩은 낼 수 있지 않나 보여져서 저는 이 경기는 오버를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신한은행과 비엔케썸 여섯 번째 경기. 자, 신한은행 비엔케썸, 신한은행이 지금 삼 승 구 패 승률 이 할 오 푼 기록하면서 최하위 육 위에 처지해 있고요. 네, 비엔케썸이 일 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 비엔케썸이 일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우리은행과의 승차 지금 두 경기 차를 보여주고 있고, 비엔케썸이 시즌 초반부터 계속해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 체력적인 과부하는 분명히 온다. 시즌 후반 갔을 때 그 부분이 조금 더 신경이 쓸 것 같고요. 신한은행 같은 경우 지금 삼 승 구 패 최하위에 처져 있는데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그런 팀이라고 보입니다. 어, 최근 다섯 경기 신한은행이 그래도 이 승 거두고 있습니다. 케이비스타즈 하나은행이 승을 얻었는데 하나은행 직전 경기에서는 육십이 대 사십팔 조금 여유있는 승을 거뒀고요. 비엔케썸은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에게만 패하고 우리은행 케이비스타즈를 잡아내면서 또다시 흐름을 연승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기본적인 전력에서는 탄탄한 비엔케썸입니다. 득점할 수 있는 선수들이 고르게 퍼져 있습니다. 안혜지, 이소희, 이즈마 사키 선수, 그리고 박혜진, 김소니아, 또 심수연 선수 최근에는 가세를 하면서 여러 명의 선수들을 골고루 기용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독도 알 겁니다. 다섯 명 갖고 시즌, 풀 시즌을 치를 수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최근에는 여러 명의 선수들을 교체를 하고 있고요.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홍희준 선수가 조금은 눈에 띄게 활약을 하고 있고, 타나무라 리카 선수, 이경은 선수, 신지연, 김지연, 구슬, 일단 이름값이 있는 선수들도 상당히 있는데 그 나머지 선수들 조금 더 힘을 좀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강계리, 신이슬, 고나연 이 정도 선수들이 득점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도 기본적인 전력에서는 하나은행이 밀리는 건 사실이고 홈 경기이기 때문에 좀 더 힘을 내야 되지만 비엔케썸에게 공수에서 좀 힘든 경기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이 경기는 비엔케썸 승리, 홈패 예상해보고요. 언더버 같은 경우 백이십사 점 오, 최근 여자농구 계속해서 백이십삼 점, 백이십이 점, 백이십사 점, 백이십오 점 넘지 못합니다. 어, 최근 계속해서 여자농구가 백이십오 점 밑으로 지금 기준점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거의 대부분이 언더가 나오고 있는 경기, 이 경기도 신한은행의 공격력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비엔케썸 한 팀만으로 오버하기는 어렵다고 보고 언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십일 번 경기 에이씨 몬차 대 우디네스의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배당이 에이씨 몬차가, 음, 지금 에이씨 몬차가 십구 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승 칠 무 육 패, 일 승만을 기록하고 있고, 우디네세 오 승 육 무 칠 패, 승점 십칠 점 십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상대 전적에서는 일 승 삼 무 일 패, 두 팀이 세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고, 어, 최근에 다섯 경기에서 에이씨 몬차는 이 무 삼 패, 그리고 우디네세는 더 안 좋은 일 무 사 패 기록하고 있는데, 자, 우디네세가 생각보다 최근 다섯 경기가 좋지 않습니다. 제노아에게, 그리고 아탈란타, 유벤투스, 베네치아, 물론 강팀도 있었지만 이길 수 있는 팀에게도 패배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엠폴리에게는 무승부를 거뒀 모습, 최근에 흐름은 그렇게 좋지 않다 보여지고, 원정에서도 올 시즌 사 연패 이후 직전 경기 무승부, 힘든 경기를 계속해서 펼치고 있는 우디네스입니다. 자, 몬차, 그렇다고 몬차의 뭐 우세를 점치기도 어렵습니다. 몬차가 최근 다섯 경기 이 무 삼 패 기록하고 있는데, 원정에서도 무승부 두 번, 홈에서는 또 승리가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홈에서 무승부 두 번이 있습니다. 에이에스로마에게도 무승부를 거둔 한 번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홈 경기는 그래도 에이씨 몬차가 잘 지진 않는다. 최소한 무승부 이상은 거둘 걸로 보여져서 이 경기 저는 무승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골 이내 승부에서 언더까지 에이씨 몬차 우디네스 경기는 무승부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십오 분 경기 울버햄튼 대 웨스트햄 경기. 웨스트햄이 사 승 삼 무 칠 패 승점 십오 점 십사 위, 울버햄튼 이 승 삼 무 구 패 승점 구 점 십구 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삼 승 이 패로 울버햄튼이 밀리고 있고요. 열 경기로 넓혀봤을 때도 육 승 사 패 근소하게 웨스트햄이 앞서고 있습니다. 두 팀이 무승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결국은 승패로 나눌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최근 원정에서 울버햄튼이 일 승 이 무 이 패 기록하고 있고, 어, 웨스트햄의 홈경기 지금 이 승 일 무 이 패, 어, 웨스트햄의 홈에서 그래도 조금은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이 홈에서 승리한 팀이 맨유 그리고 입스위치에게 승리를 했고 에버튼에게 무승부를 거뒀는데, 어, 홈경기라면은 그래도 조금은 경기력이 좀 더 나오지 않나 생각해 보이고요. 자, 울버햄튼에서는 좀 쿠냐 선수, 그리고 루리 선수, 라르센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웨스트햄에서는 전통적으로 강한 웨스트햄에서는 보엔 선수, 소체크, 쿠드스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이번 경기도 홈 경기라면은 저는 웨스트햄 쪽에 손을 좀 들어주고 싶습니다. 웨스트햄의 승리가 좀 유력하다 보고 홈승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이 경기는 두 팀 다 한 골 이상씩은 충분히 기록할 가능성이 있다 보여집니다. 오버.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이 대 일 또는 삼 대 이의 승리해서 웨스트햄이 햄무까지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조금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오후에 있는 경기 두 경기부터 적중하시고 또 새벽 경기까지 적중하시는 그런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날씨가 오늘 상당히 추워졌습니다. 갑자기 더 추워진 것 같은데 건강들 조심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화요일 경기 그리고 축구 승부패 팔십삼 회차 가지고 돌아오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감사합니다.